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웨이브 한번 해봐라. 웨이브 이거 한번 해봐. 웨이브 시, 시, 시작.
웨이브, 웨이브요?
어, 웨이브, 웨이브. 시, 시, 시작.
이거 왜
아, 그렇지. 너도 한번 해봐. 너 이리 와. 이리 와. 시, 시, 시작. 아, 이거, 이거, 이거 해봐. 시작. 야, 일로 와봐. 내 둘이 서봐. <laughs> 서봐. 서봐. 한, 한 번만 해줘. 한 번 해줘. 딱 서.
보여주세요.
아니, 나는 잘하지.
선배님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같이 하라니까.
아, 선배님.
자, 같이.
최선을 다해서 하지.
어, 같이 최선을 다해서 해봐. 하나, 둘, 시작.
잠깐만. 아니, 너무, 너무 창피해.
안 창피해.
너무
안 창피해. 창피한 게 어딨어. 창피한 게 무대에서 어딨어, 그지? 전혀 창피하잖아. 한 번 더, 한 번 더. 시, 시, 시작. 잘한다. 아, 야, 한, 한 삼 초 동안만 계속 해줘봐. 하나, 둘, 시작. 야, 왜 한 번 하고 말아?
얼마나 창피한지 알아요?
안 창피해. 뭐가 창피해? 자, 아, 진짜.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이제 그만할 거야? 삼 초 동안 해주면 안 돼?
아, 하자.
그래, 그래, 그래.
관객분들을 위해서 하자.
그렇지, 그렇지.
우와, 말고.
자, 하나, 둘, 시작. 일 초, 이 초, 삼 초. 그래, 잘했다. 고맙다, 친구들아. <laughs> 자, 다 같이.
관객분들을 위해서.
다 같이. 자, 다, 다 같이 안 해줄 수가 없다. 안 하면 큰일 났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오늘 웨이브를.
자, 다 같이 웨이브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하나, 둘, 시작.
자,
어.
한, 한 열 분 정도가 이렇게, 한 열 분 정도가 이렇게 했어요.
하셨다, 하셨다.
열 분 정도가.
최대한의 성의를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만두는 웨이브로 합시다. 자,
만두, 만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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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면 되지?
형도 잘하나 웨이브 근데?
나? 나 잘 못하지. 자, 만두, 아, 자, 끄덕끄덕 하면 되나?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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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좋아.
그럼 반짝반짝은 뭐 할까? 자, 하나, 둘, 시작! 만두. 진짜 아무도 안 한다. 자, 이렇게 해요, 그냥. 시, 시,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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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한 번 더, 시작! 맘대로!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좋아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 층도 반짝반짝. 하늘에 별이 떴네. 반짝반짝. 하나, 둘, 시작! 반짝반짝. 반짝반짝. 좋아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올로밀라에서
No, Italia, love only you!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예.
자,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만두 만두 해주시면 돼요.
좋아요.
자, 이제 곧 시작할게요.
만두, 만두. 하나, 둘, 셋, 셋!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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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yeah.
자, 한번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오 mio Dio! 네가 해! 오 mio Dio, mamma mia! 오케이! 어, 이게 뭐야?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나의 형제
나는 갚을 수 없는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잠깐 잠깐. 어, 형 오늘 고구마 하나밖에 안 먹었거든요?
어, 고구마.
내가 하나 나눠줬거든요.
이 친구가 에어프라이어로 에어프라이어 잘 해갖고 잘 맛있었다.
에어프라이어,
고맙다.
그, 그거 하나 먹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힘이 나지? 아, 다른 다른 사람인가?
뭐 다 그런 거 아니겠니?
아, 대단해.
무대에서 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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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관객들을 사랑하니까. 나도 열심히 뛰어야겠다.
힘을 내서 열심히 열심히. 네. 자, 시작! 좋았어. 자, 일로 와. 자, one 동작, two 동작. 우리 구, 구동작까지 있잖아. 너 구동작 알아?
아이, 그럼요.
어, 진짜? 오, 완벽한데. 너도 알지? 그렇게 귀엽게만 하던 구구구. 구구구 한번 해봐.
구구구 구구구.
아이고, 귀엽기도 하지. 자, 뭐라 그랬어?
저런 거 뭐라고 해요, 형.
팔십일이 뭐야?
팔십, 구구 팔십일. 저런 것 좀 뭐라고 해줘요. 저번에 구구콘도 나왔어요. 명확하게 딱 이건 아니다 라고 말을 해줘야 되는데 준영이한테 아직 말해준 사람이 없었어.
그건 그건 아니야.
아, 이렇게 말해줘.
그건 아닌 거야. 친구야, 알았지?
그래도 귀여우니까.
그래, 귀엽지. 그래.
귀여우니까.
귀엽다. 그래.
자,
자, 그래. 자, 시뮬레이션 없이 그냥 가.
네.
오케이. 자, 시, 시, 시작. One 동작, two 동작, 쓰리 동작,
사 동작, 오 동작,
육 동작, 칠 동작,
팔. 구구 구구구 구구구.
뛰어! 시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고!
안녕 안녕.